자, 그럼 어, 제이 장 정현파 교류. 어, 자, 기본 학술이요. 음. 자, 교류 기초, 그죠? 어, 각 주파수다 알죠? 각 속도. 예, 한마디로 각도 빠르기죠. 각도의 빠르기 말이죠. 각속도 오메가. 전 한박 이 파라되는 시간 t 나눈 거죠. 그래서 radian per sec죠. 맞죠? 예. 그럼 주기와 주파수 역수다 맞죠? 주기 t는 주파수 역수, 오케이? 주기 시간 t는 주파수 역수다 하는 거죠. 그래서 t는 이 파이는 바로 이 파이 F. 그래서 항상 이 파이 F 아시죠? 예. 오메가. 앞으로 오메가 각속도면은 이 파이 F다. 맞죠? 그렇습니다. 이거 됩니까? 자, 우리 대한민국 우리나라. 그지? 자, 우리나라. 알고 보니까요, 이번에 우리 코로나 사태를 겪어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선진국이죠. 우리 맨날 그 독일, 프랑스, 영국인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 이번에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진정한 선진국이다. 맞죠? 예. 저 나라의 뭡니까? 상용 주파수죠. 상용 주파수다. 맞죠? 얼마입니까? F는 육십 헤르츠죠. 알죠? 육십 헤르츠. 우리나라 모든 거 다 쓰인 상용. 예? 뭐 다 쓰인다 말이죠. 상용 주파수가죠. 아, 상용 주파수죠. 예. 육십 헤르츠. 얼마입니까? 그러면은 오메가 얼마? 이 파이 곱하기 얼마? 육십 헤르츠죠. 육십 헤르츠. 얼마? 백이십 파이 맞죠? 백이십 파이. 그 시험 때마다요. 헤르츠. 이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거죠. 백이십 파이. 오메가가 백이십 파이는 주파수 육십이죠. 아하. 주파수 육십 헤르츠다. 맞죠? 그렇습니다. 거꾸로 오메가가 백이십 파이면은 주파수 육십 헤르츠다. 맞죠? 이렇게. 예, 서로서로 얼마입니까? 파이 얼마? 삼 점 일사. 이, 이 전체값이 삼칠칠이죠. 맞죠? 삼칠칠. 모든 문제요. 한 팔십 퍼센트죠? 삼칠칠. 삼칠칠이 바로 주파수 육십이죠. 백이십 파이가 바로 삼칠칠이요. 뭐, 각속도요. 각주파수, 각속도, 오메가. 각도 빠르기죠. 쉽게 말해서요. 이렇게, 예, 한번 각도에, 예, 예, 각도 빠르기죠. 각도 천천히 간에 빨리 가는 거예요. 예, 회전은 각도를 말, 예, 각도에 빠르기를 말한다. 이 천천히 가는지 빨리 가는지, 예, 맞습니다. 자, 각도 오메가는 백이십 파이 삼칠칠, 주파 육십 헤르츠요. 주시에 기억합니다. 예, 우리 전기 시험에 거의, 그냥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맞습니다. 그래 나온다. 막 이런 기본적인 것은 아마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저음에서요. 실효값, 평균값, 맞죠? 최대값, 알죠? 그 최대값은 I maximum 맞죠? 우리 전압이 됩니다, 전압. 예, 이 전압 똑같습니다. 전압 똑같아요. 예. 이렇게 제가 전류 해놨네. 전류. 자, 실효값은 왜 됩니까? 그 실효값은요, 예. 순시값이죠. 순시값 제곱, 순시값의 제곱에 일주기, 맞죠? 일주기에 대한 평균, 평균의 그 조건 맞죠? 조건 이거죠. 예. 이 식 자체도 시험에 한번 나오셨죠. 이거를 요 D 자승으로요. I 자승. I 자승 해가지고 저, 그 루트 없이 이런 식으로 시험에서 한번 나왔었죠. 예, 맞습니다. 그 실효값을 구하는 하나의, 예, 그 식으로, 그지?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나왔었죠. 그지? 맞습니다. 그지? 예. 이제 요 루트 씌우니까 이 자수 없는 거죠. 맞죠? 오케이? 맞죠? 이렇게. 예. 근데 이 식 자체는 이렇게 암기할 필요 없는 겁니다. 단하, 뭡니까? 실효값은 최대값의 루트 배 맞죠? 예. 모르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뭐? 최대값을 루트 나눠줘야죠. 루트 이, 그지? 그렇습니다. 자, 실효값은 이 제일 중요합니다. 앞으로. 예, 실제로 효력 있는 거죠. 실효값 I는 최대값의 루트분의 일 맞죠? 이 얼마입니까? 얼마 되기? 영 점 칠공칠이다. 맞죠? I max이 맞습니다. 실효값은 최대값의 칠십 점 칠 퍼센트죠. 예. 이 전기공학 하시면은 최소한 전기수학이에요. 기초수학 알아줘야 되는데요. 얼마입니까? 자, 루트 이 얼마? 일 점 사일사다. 이거는 계산 없이 기억해야죠. 예. 적어도 전기공학을 했다면은 루트는 일 점 사일사다. 그죠? 그럼 이 역수. 역수 얼마입니까? 영 점 칠공칠이죠. 최소한 왜 이 숫자를 자꾸 시험 나오죠, 이거? 이 숫자를 시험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 그 역수는 영 점 칠공칠 맞죠? 왜 자꾸 이 숫자들이 자꾸 시험에 나오는지, 그지? 예. 하나 더, 루트 삼, 알죠? 루트 삼, 일 점 칠삼이죠. 약. 그지? 루트 사실 무한소수입니다. 원래 루트 이는 그죠? 우리 지금 보면 일 점 사일사 해가지고 무한소수죠. 점 밑에가 무한대입니다. 그지? 예, 무한대, 무한대죠. 그러나 보통 일 점 사일사까지 말고 있죠. 그지? 예. 그죠? 근데, 예, 아, 그게 근사치니까. 저 루트 삼도 마찬가지죠. 원래 일 점 칠삼이 해가지고 저, 저기 무한소수죠. 무한소수. 무리수 루트는 항상 무한소수입니다. 점 밑에 무한대죠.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이거를 저때 끊어서 대저 일 점 칠삼이, 그지? 저 전기공학 했다면 저 이 정도로 이렇게 해야죠. 이번 얼마? 저, 저 역수 얼마입니까? 영 점 오칠칠이다. 맞죠? 왜 이 숫자가 다 오르, 앞에 기기감이라든가, 그죠? 예. 자꾸 시험에 나오는지. 왜 이 숫자들이, 숫자 자꾸 시험에 나오는지는 그 여러분들이 그 루트 이, 루트 삼 관계죠. 루트 이와 루트 삼 관계다.
자, 한 개 돼 있죠? 이분의 루트 삼 알죠? 이것은 영 점 팔육육 알죠? 팔육육. 영 점 팔육육이다. 이분의 루트 삼은 영 점 팔육육이다. 그죠? 이 숫자가 왜 자꾸 시험에 많이 나오는지, 그지? 예, 여러분들이 최소한 전기공학을 했다면 이 정도 수학은 기억해야 됩니다. 그죠? 맞습니다. 예. 여하튼요, 어, 하여튼 실효값은 최대값 얼마? 루트 때문에 바로 영 점 칠공칠이죠. 영 점 칠공칠의 최대값이다. 맞죠? 맞습니다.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평균값 알죠? 평균값. 요즘 평균값이 자꾸 시험 나와요. 예. 아, average, average. 근데 이거는 기호는 시험 안 나오죠. 실효값은 시험 나옵니다. 이 기호가. 그죠? 또 최대값. 최대값, 이 기호 시험 나오죠. 맥시멈 알죠? 맥시멈. 전류 최대값, 맞죠? 전류 최대값. 실효값 알죠? 근데 평균값은 이거는 뭡니까? 이 말만 시험 나오지요. 이 자체는 시험 안 나와요. 예, 아, average, average, average 하는 말이 평균 하는 말인데. 그 하죠. 제 평균 시험 잘 나옵니다. 이천십 년, 이천, 그죠? 이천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부터 지금 이천이십일 년까지 평균 시험 나온다. 뭡니까? 이것은, 그지? 예. 수치값의 일주에 대한 바로 평균이죠. 예, 맞, 평균입니다. 파이분의 맞죠? 예. 최대값. 평균값은 최대값의 파이분이다. 맞죠? 예, 맞습니다. 이거 얼마입니까? 이것은 영 점 육삼칠이다. 맞아요. 특히 이거. 그렇죠. 오늘 꼭 기억합니다. 평균값은 최대값이 얼마? 영 점 육삼칠이다. 맞죠? 이게 참 많이 쓰이죠. 그죠? 예. 최근 연도 이천이십 년, 십구 년 한번 보세요. 이천십구 년 문제, 이십 년 문제, 십, 십칠, 십팔, 십구 쭉 찾아보세요. 이게 참 나와요. 평균값이 자꾸 시험에 나옵니다. 평균값은 뭐? 최대값이 얼마? 영 점 육삼칠이다. 함수는 파이분의 파이죠. 파이분이. 저, 요, 요 찍어보시면은 영 점 육삼칠이죠. 예. 아니, 전기공학을 하시는 분이 아직까지, 그죠? 파이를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아니, 실기시험, 실기 공부하시는 분들요. 뭡니까? 이것은요, 예, 바로 원주율, 원주율, 원주율이죠. 원주. 원주율 때 얼마입니까, 이거? 원주율은 삼 점 일사죠. 예, 쭉 나갑니다. 삼 점 일사입니다. 그 다음요, 각도, 각도, 그죠? 각도. 그 다시 말해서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붙으면 뭡니까? 이때 파이는, 이 각도는 백팔십 도 맞죠. 그죠? 예.
아니, 어떤, 아직 이것도 개념이 없어요. 예. 파이 어떨 때는 삼 점 일사고, 어떨 때 백팔십 도인지. 저, 이거는 그 시기적절하게요. 이, 그, 이 자꾸 구분해 줘야 되는데, 이걸 자꾸 여러분들 혼돈합니다. 그런 의의는 많습니다. 그지? 예. 그렇습니다. 여하튼, 요, 사인 함수, 코사인 탄젠트, 탄젠트. 이거 들어가면 그때 파이는, 요, 이거죠. 백팔십 도. 백팔십 도입니다. 이, 이거 없습니까? 사인, 코사인 관계 없으면은 바로 원지를 삼 점 일사고. 대략 그래 보면 대략 맞죠. 상함수 사인, 코사인 관계 없는 것은 삼 점 일사고. 그다음 사인, 코사인 들어간 것은 그때 파이는 백팔십 도고요. 그러면 대략 맞습니다. 예, 제가 그 노파심에서 자꾸 얘기합니다. 자, 알도 파워열, 예, 파형요, 예, 파형에, 요, 파형, 그죠? 사인 웨이브, 그 삼각파, 뭐 구형파 같은 게 있죠. 예, 그 일그리즘 정도로 가리키는 거죠. 예. 자, 어디입니까? 파워열은 뭐, 최대값 실효값 비죠. 예. 시험 나옵니다. 파형은 실효값 평균이다. 맞죠? 그렇습니다. 정의, 정역파는 실효값은 아까 나왔죠. 루트 엠 이거 아닙니까? 루트 엠. 그지? 그럼 올라가는 게 루트 이, 이거 나오죠. 한 시험 잘 나오죠. 정역파. 정역파의 파워율은 일 점 사사다. 이 자체 시험 잘 나오죠. 또 파형률은 또 일 점 일일이죠. 일 점 일. 요, 요거 암기. 요 함수 기억합니다. 어떤 요 함수 물어요. 예. 저 요거는 필요, 요거는 필요 없고, 그지? 예. 일 점 사일사. 일 점 사일사. 일 점 일일. 일 점 일은 요 함수, 함수. 함수도 잘 나오죠. 함수. 일 분의 파이. 그지? 맞죠? 예. 삼 점 일 삼 찍어보면은 일 점 일 일 일 쭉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요. 자, 이걸 암기를 할 때, 이 파워율은 최대와 실효, 파형률은 실효 평균이죠. 이거를 따로따로 하면 힘드니까. 네, 항상 말하잖아요. 자, 키 포인트. 제일 큰 게 무슨 값이죠? 최대 값이죠. 그렇죠? 예. 그 다음이 실효값. 맞죠? 실효값입니다. 실효값. 제일 작은 놈이 평균입니다. 예. 그리고 이거, 예, 문제 풀 때 꼭, 꼭 좀 기억하세요. 어? 아니, 자, 문제요. 자, 우리 답을 찍을 때, 어? 제일 큰 건 항상 최대값입니까? 최대값. 음. 그 다음 큰 것이 바로 실효값이죠. 실효값. 그죠? 예. 그 다음 큰 것이 평균, 평균 제일 작습니다. 요 세 가지, 세 가지. 평균값. 그죠? 특히 요 두 가지죠. 요 두 가지. 실효값 더 큽니다. 오케이, 이거요. 예. 아니, 실효값이 평균보다 이제 더 큽니다. 예. 평균이 제일 작아요. 오늘 꼭 기억합니다. 최대 당연히 이 말 자체 최대니까 제일 큰 거고, 이따 제일 큰 것이고, 이 두, 이 두 가지, 그지? 예, 이 두 가지.
실효값이 크다. 평균값 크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평균 제일, 실효보다 평균 더 작죠? 예, 실효는 평균보다 더 큽니다. 꼭 기억하세요. 예, 네 개 중에 최소한 두 개 정도 되거든요. 예, 실효값은 평균보다 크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평균값은 제일 작다, 작다, 크다, 작다, 그지? 예, 꼭 기억합니다. 그래서요, 큰 순서대로 세 개 적어놓고, 그지? 예, 안 그렇습니까? 자, 위 두 가지, 위 두 가지, 위에 두 가지 비, 위에 두 가지 관계. 이것이 바로 파율이죠. 파고율 맞죠? 파고율. 그죠? 파고율. 이 고자 높을 고자거든요. 어? 높다. 그 다음 밑 두 개요. 밑 두 가지. 밑에 두 가지가 바로 파형률이죠. 파형률. 파형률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잘 나옵니다. 요, 요 밑에 거. 그지? 음. 하여튼 요새 계속해서 이천이십 년, 십구 년, 십팔 년 쭉 찾아보세요. 이거 묻는 문제 계속 이 파형률. 이 두 가지. 최대 잘 안 묻고 실효와 평균 묻습니다. 이 두 가지는 바로 파형률이다. 그죠? 자, 실효 큽니다. 그 작고, 맞죠? 예. 요 순서요. 아니, 요 순서대로. 제일 크다, 중간, 저 꼴찌, 맞죠? 이거. 예. 이거 문제 답 찍을 때 참 필요합니다, 이거. 이거 내가 몇 번 강조합니다. 실효가 크다, 평균이 작다. 요, 그 두 가지, 요 두 가지 비가 바로 파형률이다. 그죠? 오케이. 실효와 평균은 파형률이다. 꼭 기억하세요. 예. 한 번씩 꼭 맞춰줘야 됩니다. 여기서 꼭 한 번씩 시험 나오거든. 정형패스는요, 실효값, 평균, 파형률. 이거 꼭 시험 한 번 나옵니다. 물론 파형률도 시험 나올 수 있지만은 대부분은 파형률, 파형률, 실효, 평균. 이 관계 묻는 문제가 아주 많더라고요. 예. 내가 문제 한 건, 내가 문제 지금 출제된 거의 다 알기 때문에, 예. 제가 수업이 강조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안 들으면 됩니다. 예. 오케이? 예. 알았다. 실효가 크다. 평균보다 크다. 그죠? 예. 파형률이 그 두 가지. 실효값과 평균값. 이 두 가지가 바로 파형률이구나. 파형률이구나. 이렇게 기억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저, 이거 중요하다. 그지? 중요합니다. 아, 곧, 예, 아, 곧 문제 나옵니다. 문제 풀으면 압니다. 저 내, 내가 왜 중요하다 강하는지.